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할머니 구리 갈매점 점주 김미경입니다. 저는 5월 22일 오픈해서 이제 운영한 지 한 2달 정도 되었습니다. 경력은 아직 부족하지만 최근에 같은 고민을 했었던 입장으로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원할머니 보쌈의 본사에 근무 중이에요. 하지만 근무한다고 해서 결국 저도 투자를 하는 거고 그만큼 수익이 나겠다는 확신이 없으면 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이것저것 따져봤고요. 다른 브랜드들하고도 비교도 해봤어요. 그런데 역시 원할머니 보쌈이더라고요. 45년을 이어온 브랜드 파워를 무시할 수 없었고요. 보쌈 족발 브랜드 파워 1위더라고요. 그래서 원할머니 보쌈을 결정했고 지금 현재 운영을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외식업을 해오면서 느끼는 게 장사라는 거는 쉽고 빠르고 그다음에 유행 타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객단가가 높으면은 정말 금상첨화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걸 갖춘 게 원할머니 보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체계적으로 잘 갖춰진 시스템으로 되게 편하고 메뉴도 너무 많지 않아서 쉽고 객단가도 높고 다른 업종들은 좀 1, 2년 반짝하다 말고 유행 타고 계절 타고 이런 게 좀 많았는데요. 보쌈 족발은 좀 계절하고 상관없이 꾸준하게 운영할 수 있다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배달형 매장이긴 하지만 포장 주문을 늘리기 위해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매장을 선정할 때도 좀 포장 주문이 있을 만한 곳에 매장을 선정하려고 노력했고요. 다른 브랜드들처럼 무조건 대로변에 좀 들어가지 않아도 원할머니는 인지도가 워낙 뛰어나니까 꾸준한 매출이 나오더라고요. 거기에 포장 매출까지 받쳐주니까 배달 수수료로 나가는 게 많이 줄어서 똑같이 팔아도 수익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린 학생들이 가끔 지나가다가 도시락도 종종 사가니까 보쌈 족발뿐만 아니라 도시락 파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마음이 급했어요. 많은 분들이 좀 원할머니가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매장도 별로 없을 것 같고 고객들도 많이 찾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남편한테 우리도 해볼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수도권에는 입점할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기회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오픈하고 좀 남들은 자리 잡는데 몇 년 걸린다고 하는데 저희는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매출이 나오는 걸 보면은 잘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브랜드 파워인 것 같고요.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